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HPSP입니다. 지난해 초부터 상승을 시작을 하면서 주가가 약 1년간 4배가 넘게 뛰었고요. 63,900원 고점 찍은 이후에 최근에 한 3개월 정도 계속해서 주가가 흘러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상승분의 절반 정도를 반납을 한 상황에서 이제 3만원대에 진입을 했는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앞으로의 주가 흐름 또 예측이 중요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좀 반등하면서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 하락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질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보유자분들의 대응이 좀 어려운 구간입니다. 최근에 뭐 특허 침해 소송 관련해서 지금 계속해서 불안한 이제 투심이 좀 꺾이는 상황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가 좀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보유를 해 나간다면 목표가는 우리가 또 어디까지 설정을 하면서 가지고 가야 될지, 아니면 오히려 손절을 쳐야 되는 구간일지, 이런 것들 자세한 투자 전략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은 이제 단기적으로는 많은 분들이 물려 계시겠습니다. 그래서 물려 계신 분들 앞으로의 이제 평단 관리 어떤 식으로 또 물타기 진행하면서 탈출 혹은 익절까지 노려볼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고, 이제 저가 매수의 기회로도 접근할 수 있을지 신규 매수 원하시는 분들의 이런 이제 투자 관점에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 보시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과 기관이 샀고요. 외국인이 팔았습니다. 자, 다만 최근에는 약간의 스탠스 변화가 있긴 합니다. 그래서 기관이 이제 매수세에서 오히려 매도세로 좀 변화가 했죠. 그래서 개인과 외국인은 좀 뚜렷하게 매수세, 매도세 이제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기관이 좀 매도에 합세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관의 스탠스의 변화가 있다. 그래서 최근에 어쨌든 하락을 주도하고 있는 건 외국인이고 이를 이제 기관이 힘을 보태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어쨌든 개인은 이 물량을 다 받기가 지금 버겁죠. 받고는 있으나 여전히 좀 역부족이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 관련해선 6월까지 금지가 됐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바로 이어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2019년도 매출부터 보시겠습니다. 250, 610, 910, 1500, 1700, 1800. 자, 한 번도 눌린 적 없이 꾸준하게 올라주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올해는 살짝 올라가긴 하는데 내년부터 가파르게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마찬가지로 꾸준하게 올라주고 있죠. 한 번도 눌린 적 없고 마찬가지로 올해 소폭 상승, 내년부터 큰 폭의 상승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기순이익도 이제 비슷한 흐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분기별로 우리 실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4분기부터 전년 대비 영업이익 한번 비교를 해보면 180에서 120 좀 눌렸고요. 1분기는 340에서 180 마찬가지로 눌렸는데 더 크게 눌렸죠. 그리고 2분기는 260에서 180 마찬가지로 눌려가는 형세고, 3분기 210에서 280 드디어 3분기부터는 전년 대비 회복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적 관련해서는 하반기부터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고, 4분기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상승 흐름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1, 2분기까지는 좀 아쉽다, 전년 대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부채 비율 보도록 하겠습니다. 29, 53, 73, 33, 15, 15. 과거에도 높진 않았지만 더 내려오면서 최근에는 15대에 유지가 되고 있는 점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부채가 낮은 상황이다. 그래서 재무건전성 좋아 보이고, ROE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OE가 상당히 높습니다. 뭐 과거에도 50, 80, 뭐 50, 최근에 좀 내려온 거예요. 오히려 이게 30에서 20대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엄청난 수익성을 과거부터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수익성은 굉장히 좋은 기업이다, 이렇게 좀 판단할 수 있겠고요. 자, EPS 마찬가지로 실적과 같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번도 눌린 적 없이 매년 상승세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올해 배당은 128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만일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해 봤을 때 연간 배당 수익률 약 0.34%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은 크지 않으니까 큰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현재 PER 39.48배, PBR 9.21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지금은 이제 저평가 구간에 돌입을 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싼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이슈의 대부분은 아무래도 이 소송 관련 내용인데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허 심판원은 최근 예스티가 HPSP를 상대로 제기한 특허 무효 심판과 권리 범위 확인 심판의 판단을 다시 연기했습니다. 지난 3월 판결 예정이었던 해당 심판은 HPSP의 요청으로 한 달 연기가 됐었고요. 이번에 다시 한번 심판원의 결정으로 인해서 5월 말까지 밀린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보름 가까이 지금 더 남은 상황이고요. HPSP는 예스티가 자사 특허를 침해했다면서 지난해 9월 이제 특혜 침해 소송을 제기를 한 바 있고, 예스티는 소극적 권리 범위 확인 심판 그리고 무효 심판을 제기하면서 대응에 나섰습니다. 그래서 이 HPSP의 특허와 관계없는 기술이라는 심판을 청구하면서 이 특허 자체를 무력화하는 두 가지 심판을 동시에 제기한 것인데요. 특허 심판원이 만약에 이 HPSP의 손을 들어준다면 기업 가치는 안정적으로 유지가 될 수 있을 전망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 뭐 아무래도 주가는 더 훨씬 탄력적으로 올라갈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만약에 예스티가 승소를 하게 되면 시장 급변 가능성이 높아질 것으로 보여지죠. 사실상 이제 HPSP의 독점 체제가 깨지면서 경쟁 구도로 가게 된다면 이 장비 가격은 당연히 낮아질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당연히 동사의 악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겠고요. 그래서 반드시 좀 승소를 해야 되는 상황에 처해져 있는 HPSP입니다. 자, 그리고 현재 이제 분위기를 보시게 되면 양사 모두 승소를 좀 자신하는 상황이에요. HPSP 측은 이제 확실한 특허를 확보한 상황에서 예스티가 신규로 진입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라고 언급하면서 자신감을 비춰냈고요. 이에 예스티 관계자도 지지 않았습니다. 이제 자사의 고압 annealing 장비의 성능이 뛰어나서 특허 문제만 좀 해결이 된다면 즉시 수주가 가능할 것이다 라고 자신감을 내비치면서 서로의 이런 좀 싸움이 굉장히 좀 치열한 싸움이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아직 뭐 우리가 결과는 알 수가 없어요. 이거는 뭐 관계자도 알 수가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서로 이제 한채 양보도 없는 상황에서 이제 이번 달 말까지 기다려 봐야 되는 현재 상황입니다. 하지만 어쨌든 이 불확실성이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동사에는 주가에 당연히 약재로 작용을 계속해서 할 수밖에 없고 투심이 계속 악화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하지만 반대로 이제 만약에 승소를 하게 된다면 주가는 굉장히 탄력적으로 우리가 좀 올라가는 흐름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번 소송 결과와 별개로 단기적으로 경쟁사의 진입이 이루어질 가능성은 일단 높지 않을 것으로 시장에서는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 소송건 외에도 경쟁사의 진입을 막기 위한 노력은 이제 회사에서 계속 지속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그간 유사 케이스와 업계 관행 등을 감안 시 특허 소송 위험이 있는 장비를 신규 채용하는 것은 고객사 입장에서도 리스크가 큰 선택지죠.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악재로 작용하고 있지만 이런 부분은 그래도 불행 중 좀 다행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확정 내용은 아니지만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내용입니다. HPSP는 기존 고압 수소 annealing 장비에선 신규 고객의 유입이 지속이 되고 있고, 신규 개발 중인 고압 산화막 장비에선 시장 예상 대비 고객 저변이 좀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는 플루오린, 암모니아 등 신규 소재를 활용한 장비 개발과 하이브리드 본딩으로의 진출 등이 기대할 수 있는 촉매제가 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뭐 어쨌든 동사의 뭐 악재는 이거 하나뿐이에요. 그래서 뭐 다른 어떤 뭐 업황이라든지 지금 재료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이번 소송건이 너무 크게 작용을 하고 있다. 그래서 요것만 해결이 되면 뭐 재료도 좋기 때문에 나머지 재료는 좋기 때문에 주가는 굉장히 좋은 흐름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 하나의 악재가 지금 너무 크게 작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최근의 이슈는 정리하도록 하겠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가만 봤을 때는 굉장한 기회의 가격이고 굉장히 싼 가격입니다만 아직 이거는 우리가 불확실성이 남아있는 상황이고 소송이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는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베팅은 해볼 수는 있겠죠. 여러분들이 뭐 좀 안전하게 투자하는 거 말고 좀 나는 도전적으로 하는 거 좋아한다, 리스크 감소하더라도 그런 분들이 이제 승소하는 거에 베팅을 하고서 들어간다면 뭐 그것까지는 제가 말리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저는 여러분들 다수에게 이렇게 설명드리는 입장에서는 안전한 투자를 항상 기본으로 베이스로 깔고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입장에서 반대 의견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소송건만 아니라면 지금 엄청난 기회의 구간이죠. 물론 소송이 아니었다면 여기까지 내려오지도 않았겠지만요. 그래서 소송만 없다고 치고 승소한다 치면 지금은 엄청나게 싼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불확실성에서 반대 드렸고요. 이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자, 목표가부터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는 자, 기존에는 저는 한 5만원 후반대까지는 보고 있었거든요. 5만원 중후반대. 네, 일단 지금 소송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거기까지는 못 볼 것 같고 5만 1,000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조금 보수적으로 잡을 수밖에 없었다, 지금 분위기상. 그래서 51,000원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이제 그래서 어떻게 대응하시냐면요. 뭐 크게 물리신 분들은 계속해서 가져가셔야죠. 뭐 어쨌든 지금 어느 정도 이제 하락이 좀 반영이 된 상황에서 추가 하락이 물론 더 나올 수는 있겠죠. 승소를 만약에 못하게 된다면, 예스티가 승소를 하게 된다면 추가 하락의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 있지만 어쨌든 그것도 좀 제한적일 것으로 보고 있어요. 왜냐면 어느 정도는 지금 반영이 된 상황에서 저평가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추가 하락은 나올 수 있지만 제한적이겠다, 만약에 패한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크게 물려 계시지 않는다면 이제 본전 근처나 약간의 손실 정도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냥 손절치고 나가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어느 정도 좀 크게 물려 있는 상황이다 하시면은 두 가지 이제 케이스로 봐야겠죠. 승소를 하게 된다면 이제 금방 회복이 되기 때문에 문제는 없다. 계속 보유만 하면 될 것 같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승소를 하지 못하고 예스티가 이기게 된다면 그러면 그때는 이제 추가 하락까지 기다렸다가 반등 시에 물타면서 오히려 이제 평단을 한 번에 좀 낮추면서 다시 한번 좀 기회를 만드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자, 제가 라인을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드릴게요. 47,000원 여기 하나랑 45,000원 하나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게 라인이 뭐냐면요. 일단 여러분들 평단 어디까지 내려야 되냐, 47,000원 밑으로 내리는 게 가장 이상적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거기까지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적어도 51,000원 목표 주가 밑으로는 내려야겠죠. 이건 기본이고 이상적인 구간은 47,000원 언더로 맞춰주시면 가장 이상적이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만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평단이 45,000원 밑에 계신다 하시면 굳이 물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향후에 승소하지 못해서 주가가 추가적으로 더 떨어진다면 뭐 그때선 좀 타도 되겠지만 지금 주가 레벨에서는 탈 필요 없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바로 45,000원 언더 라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전략 여기까지 좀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도 고생들 많으셨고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